어휴.
오, 사, 삼, 이, 일.
아니, 나도 할 줄 모르면은 내가 할 말 없지. 근데 내가 할 줄 아는데. 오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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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휴.
조심.
불안한 비명. 불안한 비명.
좀 가신다면서요. <laughs>
악몽의 독소. 불안한 비명. 광기의 포효. 불안한 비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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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맞았어.
천안 안 잤어.
아, 힐러. 아, 힐러 보고 서 있다가 맞았어. 아, 이건 힐러 잘못이야.
서랍 웅덩이.
당신에게
그거 알아요? 비님?
네?
힐러가, 힐러는 웬만하면 건들지 마.
네.
광기의 포효.
아니야, 헤르니까 건드려도 돼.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쟤도 힐 끌을걸요, 그러면?
잘해. 나 힐 안 줄게.
안 돼.
알았어, 잘해. 잘해. 나 힐 없어.
응.
저 징, 징계.
헤르가 딜할 때는, 헤르가 딜할 때는 저한테 시비 안 걸잖아요. 그래서. <laughs>
짤 비난
응? 상- 상대도 사, 사선 봐가면서 시비 걸어야 돼.
유성우.
나, 저 차단 빠졌어요. 저 말씀드렸어요.
밀어붙이는 돌진. 유성우.
우리 편 짤
절망.
응?
해제 코리아.
유성우.
아이, 차단했는데 괜찮아.
밀어붙이는 돌진.
어? 뭐, 아빠? 늦을 거야.
자루치기
지금, 몰라. 전화해봐. 근데 짜증나서 안 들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짤 비난
와, 어떻게 사정거리가 짧냐?
그런가?
밀어붙이는 돌진.
뭔 상, 큰 상관없어요.
<laughs>
천천히 받아 적으면 되니까. 어, 이번 주 저기 있네.
여기 못 올라가냐, 나?
많이 뭐 나왔어요? 사신 보상?
아직 사신을 다 안 돌았는데.
아니, 많이 본 해가 안 받아지는 걸로 봤, 아닌가?
악몽의 독소.
어.
알아서 잘 해라, 진기.
악몽의 악몽의 독소.
당신에게
진짜요?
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힐할 때는 힐러 건들면 안 된다니까.
<laughs>
당신의 힐을 끊어버릴 수 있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요? 티어 빼고 다 나온다 했으니까?
뭐가?
그 사신보상.
사신다 보상?
그치?
어.
다 나오지.
티어 빼고 다 나오.
티어 빼고 다 나오는 거야.
어.
악몽의 독수. 불안한 비명.
근데 모든 아이템 중에 랜덤이라는 게 문제지.
유성우.
티어 빼고.
악몽의 독수.
<laughs> 어? 티어 빼고 전부 다 나온다는 게 문제지.
불안한 비명.
특정 랜드에서 나온 게 아니라.
악몽의 독수. 악몽의 독수.
그래서 어디서 깔아야 돼? <laughs>
여기서, 여기서, 저기, 여기서. 아, 뭐 앞으로 안 해도 돼. 어.
어차피 고국이라 뭐, 에, 소환수 그런 것도 필요 없고. <laughs>
오씨, 나 걸렸어. 바보.
치명적인 도약.
그런 거야?
응? 응.
나만 원딜이었구나.
응.
원시의 광란.
도피님 그거 아세요?
뭐야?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한 번 힐 끊는 거 일도 일이긴 해, 끊으려면 끊거든요.
치명적인 도약.
충분히 끊어요, 솔직히.
일몰.
예.
단지 귀찮아서 안, 안 할 뿐이에요. 할 수는 있어요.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아, 힐 뜯는 거야?
네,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귀찮아서 그래요, 솔직히.
근데 눈에 계속 들어오지 않아요?
치명적인 도약.
안 들어요.
빠지는데? 안 들어와요?
아니요. 그러니까 피를 빠지는데 그거를 그냥 안 주는 거야, 힐을.
원시의 광란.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광역힐로 들어간 건 어쩔 수 없고 그냥 힐을
일몰. 일몰.
음.
끊으면 이렇게 안 주는 거야. 그게 어려워가지고
치명적인 도약.
음.
귀찮아서 안 해요. 사실은 하려면 하는데 귀찮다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개기지 마, 힐러한테. 왜 안 하고 묻지 마시고.
치명적인 도약.
괜히,
어,
원시의 광란.
어. 힐러 할 때 신경 <laughs> 건들지 말고 딜 할 때 신경 건들어. 건들 거면.
일몰.
<laughs>
어, 에메르드
어차피 그래봤자 다시 일월 때 되면 뭐 안 할, 그럴 거면서 너 나한테
치명적인 도약.
이제 그때는 잊어먹지.
그랬잖아 할 거잖아.
그때 잊어먹지.
저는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일몰.
잊어먹어야 돼.
치명적인 도약.
아니면 탱을 하든가.
일몰.
<laughs> 탱을 힐을 끊을 수가 없잖아.
원시의 광란.
일몰.
응?
치명적인 도약.
아우, 흑마 피 빠진 것 봐.
일몰.
어? 저것도 추방이 되는 거였어? 잠깐만, 왜? 왜? 나한테 두려웠는데.
일몰.
정말 다 꽂혔잖아요.
시선 고정. 치명적인 도약. 원시의 광란.
맞아, 왜 추방이 되는 거였구나.
일몰. 일몰. 치명적인 도약.
선생님들, 빨리 잡아줄 생각 없니까?
혼이야, 왜 그래?
나 죽을 것 같아.
흑마가 왜 죽어?
시선 고정. 치명적인 도약. 원시의 광란. 일몰.
와, 오피님 딜 이겼다. <laughs> 이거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오피님, 나한테 지면 안 돼.
나한테 지면 안 돼.
네?
나한테 지면 안 돼.
뿌리 독성줄기.
저한테 지면 안 돼요, 오피님이 오히려.
뿌리 폭발.
아니야, 나한테 지면 안 돼.
헬한테 물어봐요. 나한테 지면 안 돼요, 진짜로.
오기 사백육십구고 진기가 사백육십오네?
삐까삐까한 것 같은데?
뿌리 폭발.
나 사백육십팔인데?
뿌리 폭발.
어? 디테일즈는 왜 사백육십구가 나오냐?
아?
응.
아, 사백육십구다. 미안.
야, 시기야!
뿌리 폭발.
에이, 큰다고. 그래도
야, 시기야!
끔찍한 버섯. 독성줄기. 뿌리 폭발.
진기가 나한테 지면 안 되지.
뿌리 폭발.
그래서 힐 안 주고 있잖아.
그래서 자일하잖아, 지금 나.
뿌리 폭발.
내가 그걸 눌렀어.
끔찍한 버섯. 독성줄기. 뿌리 폭발.
아, 처먹고 있네, 아주 그냥.
뿌리 폭발.
그래서 내가 자꾸만 내가 나 살고자 힐을 하고 있어.
뿌리 폭발.
아주 그냥. 응?
근데 솔직히 힐러를 믿고 딜을 하는 게 나아요.
독성줄기. 폭발.
지금까지 힐을 낭낭하게 줄 때는.
이 밖에 더 했어?
뿌리 폭발.
이 밖에 더 하겠어?
어?
뿌리 폭발. 뿌리 폭발. 독성줄기. 뿌리 폭발. 뿌리 폭발. 뿌리 폭발.
뿌리 폭발.
아씨. 응, 미안.
뿌리 폭발. 끔찍한 버섯. 뿌리 폭발.
오휴. 오휴.
뿌리 폭발.
하루 이틀 이거는.
눈뽕.
끔찍한 버섯.
그 어, 어격이라는 걸 좀 써보지 않으, 않으면?
뿌리 폭발.
고맙다. 까먹었.
어, 어격이라는 걸 좀 써보지 않으면?
뿌리 폭발.
징기님은 눈뽕이라는 걸 좀 써보지 않으면?
좀 쓸까요?
뿌리 폭발.
눈뽕이라는 걸 좀 써보지 않으면? <laughs>
뿌리 폭발.
언제 써야 되나 했지.
뿌리 폭발.
아니, 피도 안 빠지고 드리블도 잘하고 계시길래.
네, 청국장이 신난다. 시끄러,
청국장은 식어도 맛있어.
시끄러 말거나. 본인이 온 파티예요, 선생님. 본인이 주사 이겨서 들어온 파티라고.
뿌리 폭발.
그나저나 삼 일 동안 신랑 짜증 어떻게 받았지?
당신에게.
당신에게 줄기.
응?
에휴, 원래 그래.
뿌리 폭발.
떨어지려고 맘 먹으면 붙어.
설마 붙겠어? 하면 붙, 붙는 거지.
어. 아, 별로 갈 생각 없지만 그래도 예의상 한번 해봐야지 하면 붙어.
그래야 내 돈권 사서 저택 이십 원 가려 했는데.
이십오 세다.
고통의 눈.
우리 편
어차피 뭐 내
제가 뭐,
짤.
방에서, 내 방에서는 그거 없는데 뭐 연참여도 제한도 없는
고통의 눈. 고통의 눈.
우리 편 짤.
거다.
고통의 눈.
저격 가요?
눈뽕.
어, 눈뽕이랑 동시에 들어갔다.
고통의 눈.
우리 편 짤.
아, 다음 눈뽕 또 있어.
고통의 눈.
아, 맞다. 패 꺼내야 된다.
고통의 눈.
우리 편 짤.
다음 시식이 없어.
아, 아이,
고통의 눈.
우리 편 짤.
고통의 눈. 공포. 고통의 눈. 고통의 공포.
짤. 비난.
고통의 눈. 공포. 고통의 눈. 고통의 눈. 공포.
콩콩 어디 갔니?
안드로메다.
고통의 눈.
다음에 내려갈 때까지 차단 쓸 일이 없구나. 먹어야지. 냠냠. 호로록 냠냠.
제가 먼저 밟을까요?
부서진 대지. 조여오는 뿌리.
자주 썼었지요.
조여오는 뿌리.
전사놈아!
너무 멀다.
악몽의 숨결.
뭔가는 하지 말아요, 그냥. 지안아,
있는 거 써.
뿌리 들기.
살아 사고 친다. 살아 뭐해?
분쇄의 소나귀.
그래? 살아 뭐해? 응.
조여오는 뿌리. 조여오는 뿌리. 부서진 대지. 악몽의 숨결.
진기가 이렇게 단일이 안 나온다고?
조여오는 뿌리.
내가 본 진기들은 다 딜이 잘 나오던데.
비쌀 거 몰라서 그러지.
조여오는 뿌리.
당신에게,
분쇄의 소나귀. 뿌리 들기.
생각되는 거 먼저 좀 좀 잘 같아요.
조여오는 뿌리. 부서진 대지. 조여오는 뿌리. 악몽의 숨결.
이가 별로 안 좋은가?
분쇄의 소나귀. 조여오는 뿌리.
좋은데.
이가 별로 안 좋은가?
조여오는 뿌리. 부서진 대지.
어?
뿌리 들기.
안 됐어? 안 밟혔어?
음.
악몽의 숨결.
어, 빨리 눌렀나?
조여오는 뿌리.
그럴 때가 있어.
조여오는 뿌리.
당신에게,
분쇄의 소나귀.
<coughs>
자비우스의 손에 죽어 여기까지 오다니 정말 불쌍하군.
알아서 살아먹겠지 뭐.
무의미한 협박이 악몽의 군주, 네 놈은 이 땅을 지배할 수 없다.
고로 주제에 참으로 뻔뻔하고 이놈에게는 내 힘의 반향만으로도 충분하다.
아직 그 일 분 쿨기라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
피폭탄.
왜?
피해 공격.
왜 그러죠?
아, 이게 진짜 안 좋아.
아싸는, 아싸는 이, 이, 이 분 쿨기인데?
피폭탄,
네, 그러니까.
이 분 쿨, 아니, 삼 분 쿨기도 아니고 <laughs> 이 분 쿨기 쓰다가 일 분 쿨기로 줄어든 건데 그게
피해 공격,
약간 이상하다고? 뭐지?
네, 그게, 그게 어색해요.
<coughs> 보통 공격 쓸 거죠? 공격타 같이 들어갔지?
짤, 비난, 피해 탈퇴,
잘 갈게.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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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어휴, 씨.
<coughs>
아니다.
아니, 분노라서 차단이 안, 아니, 저, 지식이 안 먹힌다고.
어, 와.
아, 애들 안 돼.
와.
그래서 손님 왕창 끌고 왔어요. 와, 나같이, 아, 저분 뭐야? 저기, 잠깐 스톱! 뒤에 진기! 뒤에 진기! 뒤에 진,
왜, 왜, 왜?
아니구나. 진기가 아니라 탱님이었구나.
뭐?
탱, 탱님 있죠?
<laughs> 탱,
<laughs>
탱, 저기서 뭐해?
우리가, 아니, 네 명이 탱을 버리고 왔어? <laughs> 뭐야.
탱이 안 왔어, 또.
어허이.
아, 발, 발레리 탱커. 아, 난 진기인 줄 알았어.
탱, 탱, 탱이 안 간지 몰랐어.
근데 이해해주자. 헬조는 이해해줘야 돼, 솔직히.
타락의 숨결,
응? 응? <laughs>
화강기류,
솔직히, 뭐지? 탱커 중에 제일 발레린 클래스 아니야?
뭐, 모든 이속기 다 포함한다면 그렇지만,
지축붕괴 포효,
단순히 뛴다고 치면은 보기도 만만치 않게 느리지?
타락의 숨결,
보기도 겁먹었으면 뚜벅이인 거 똑같지요? 탱을 왜, 탱을 왕따 시키다니요, 선생님.
화강기류,
왜? 모르겠다? 어, 알아볼게, 엄마가.
지축붕괴 포효,
음, 깨우고 있어.
타락의 숨결,
그거, 저기, 자원 때문에 하신 거.
화강기류.
잠깐만, 잠깐만. 아씨.
오수.
아, 안 깔았다. 안 깔았다.
지축붕괴 포효.
당신에게.
떨어지는 바위. 타락의 숨결.
와, 나 뭐야?
와, 이 근데 와,
숨결이 나한테 떨어지냐?
와, 와,
화강기류.
나는 머리 보고 피했지롱.
숨결이 나한테 떨어지냐?
와, 씨. 와, 씨.
지축붕괴 포효. 타락의 숨결.
숨결에 놀랐어.
화강기류. 지축붕괴 포효.
당신에게.
떨어지는 바위. 타락의 숨결.
아니, 왜 나를 놔두고 다 근딜 쪽에 떨어져?
그것이 근대이다.
응. 내려가서 살 꺼내야겠다.
그것이 근들이야.
아, 이거 끝나면, 딱 이 판 끝나면 이제 주차도 했겠다. 상자 까러 가야지.
헐.
<laughs> 저 지금 한 캐릭터 못 끝냈어요. <laughs> 나 지금 끝낼 캐릭 많아.
나는 그냥 저단으로 돌려버렸어.
잘하셨어요.
근데 얘는, 얘는 돌려야 돼, 계속.
공포의 불지옥.
우리 편 짤.
공포의 불지옥.
아, 저주 해제가 없었네.
공포의 불지옥.
짤. 비난.
공포의 불지옥.
내가 봤을 때 오늘 우리 신랑이 무조건 먼저 술 먹으러 가겠어.
고독의 저주.
아, 우리
아니, <laughs> 갑자기
아, 뭐.
공포의 불지옥.
연락 와갖고 그, 그지야, 리타이니. <laughs> 술 안 먹고 배기겠냐고.
어, 미안해!
어?
오핀이 또 죽었어.
어우씨.
와, 씨, 화살 하나가 총 십팔 분이야?
아, 진짜 월요일날 경찰서 가서 물어보려고.
부활 중.
이거 삼 개월 전에 신고한 거예요? 아니면 최근에 신고해요? 나 물어보려고 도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경찰서를 왜?
저희 신랑이 경찰서, 이제 경찰이 집에 왔었는데, 저 애로- 어른이 없으니까 이제 경찰서로 오라, 오라고 해서 신랑한테 연락이 왔나 봐요.
네.
근데 이제 집 앞 무인 아이스크림점 있는데 거기 도난 사건이 있었대요.
네.
그래갖고 새벽 네 시쯤에 이제 그 도난 사건 있었고 신랑 보고 오라 했는데 문제는 그게 언제 일어난 사건이냐면 십일월 십팔 일.
검은 영혼 흡수. 검은 영혼 흡수.
한 삼 개월, 사 개월 전 건데 이제 와갖고 갑자기 또 조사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얼마나 어이, 어이 터지겠어.
<laughs> 신랑이 약간 물어보려고 이거 신고 그때 됐냐고. 그때 된 건데 이제 조사를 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신고를 했는지 내가 그게 궁금해 지금. 나 그래서 따라가 나 따라가려고 그래갖고.
어휴. 최근에 신고, 아, 신고된 겁니다. 이러면, 이러면 더 어이없는 건데.
공포의 불지옥.
여태까지 뭐 하다가?
어, 나 그래. 아니 씨씨티비 보관 기간 지나
근데 왜 남편분을 왜 부르는데?
우리 저희 신랑이 십칠 일 날 아홉 시 저녁 아홉 시 반에 간 기록 그러니까 아 정확히 저희 신랑 지분이 나왔대요. 근데 저희 신랑이 그날 말고 그 전날 저녁 아홉 시 반에 갔어요, 거기를.
아.
그래갖고 아이스크림을 사갖고 집에 왔어요.
아. 네.
근데 십팔 일 날 도난건으로 부르니까 신랑이 짜증나.
이놈을 부숴버리겠다.
회사에 있다가 뭐라고 얘기해?
예?
회사에 있다가 뭐라고 얘기해?
악몽화살.
그래서 진짜 최근에 한 거면은 진짜 주인 욕하려고요. 씨씨티비 그동안 보고 안 하고 뭐 했는지 왜 이제 확인했지?
어? 이거, 이거 주반도 안 되나 보다.
약자 포식.
나 그게 궁금해 지금.
방금 주반 돌린 거 아니야?
당신에게 더해가는 망상.
살짝 늦은 것 같다고? 음.
고름 도려내기. 악몽화살.
아, 아, 저칭.
아니 씨씨티비 보관 기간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지나서 한 의도가 뭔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약자 포식.
그게 그 씨씨티비 본체 용량에서 다른데
더해가는 망상.
응.
진짜 최대가 삼 개월이야.
응.
고름
의리가
근데 지금 와서는 그러고 있다는 게 되게
도려내기.
그 그런 데서는
많네.
약자 포식.
한 달, 기본이 한 달이거든? 기본이 한 달이야.
악몽화살.
그 기본적으로 주는 게, 그 회사에서 주는 게, 경비업체에서 주는 게. 근데 그런 데서 삼 개월치 되는 거를 쓰진 않겠지?
더해가는 망상.
분명히. 그럼 한 달 지났으니까
약자 포식.
분명히 지났을 거란 말이야. 보관 기간이.
그러니까 진짜로 그때 바로 신고를 했는데 경찰이 이제 수사한 거면은 씨씨티비 안, 진짜 그거는 경찰이 욕을 먹어야 되고 그때 씨씨티비 확보했으면 바로 범인 나올 거니까
고름 도려내기. 대재앙의 악몽.
음.
이제 신고를 한 거면 주인이 미친놈이고 <laughs> 아무리
악몽화살.
근데 지금 신고한다는 게 더 웃긴 거 아닌가?
생각해도
더해가는 망상.
아니 뭐가 됐든 간에 지금 욕먹을 사람은 있는 거예요.
원래 뭘 어떻게든 간에 경찰이 욕먹, 욕먹든 그 가게 주인이
약자 포식.
주인이 욕먹
욕먹든 둘 중 하나지.
그치.
미쳐갖고 이제 와서 신고한다고?
고름 도려내기.
그 개수를 어떻게 파악하고?
악몽 화살. 깨어있는 악몽.
차라리 내가 그
더해가는 망상.
근데 이제 그날 진짜 우리 신랑한테는 나쁜 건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날 제가 새벽 세 시 반 늦게까지 잠을 안 자.
약자 포식. 고름 도려내기.
고통스럽게 천천히 죽여줘.
내가 그날 늦게 잔 기록이 있어.
악몽 화살.
나약한 정신을
레이드 아이오 기록도 있어. <laughs> 문제는
더해가는 망상.
레이드 아이언.
<laughs> 레이드 아이오 기록도 있어. 문제는
약자 포식.
그렇게?
고름 도려내기.
진짜 아무튼 경찰이 욕먹든 그 가게 주인이 욕먹든 둘 중에 하나는 욕먹는다 진짜.
악몽 화살.
나, 나 만약에 가게 주인이 신고했다 그러면 나 맘카페 올릴 거 고민하고 있다니까.
깨어있는 악몽. 더해가는 망상.
내용 다 정리해서 올려야지.
약자 포식.
언니한테 그거 언니한테 빌려. 그거 하나 갖고 와야 괜찮아.
고름 도려내기.
꺼내지 말고. 어,
악몽 화살.
나 그 주인
와, 마지막에!
너 야이!
더해가는 망상.
맘카페 내가 올릴 거야. 진짜.
점프 뛰다가 죽었어!
잘못된 거야.
값진 승리로.
진짜 맘카페 맞점 벌레가 내 입에서 나올 줄은.
하지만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 악몽 깊숙이.